눌렀, 네, 눌렀어요.
오케이. My name is 호연. 어, 뭐야? Quarter final event two. Let's check.
이거 되는 거 맞겠지?
오케이, this is start line. And 어, 일 점 오 미터.
음,
오케이. And 지에이치디. 지에이치디. 어, 일 미터 forty inches. 오케이. And
도와줘.
아, 이거 스타프, 스타프가 없나?
도, 도와주면 안 돼, 한 명만? 응. 어. 이거, 이거 돌아오는, 아, 돌아.
여기만 한 번만 좀 잡아주시겠어요? 좀만 잡아주시고. And two point five meter, eight inches. 오케이. And rope, 지에이치디, and single leg squat zone. 오케이.
됐어요?
됐.
오케이.
준비됐습니다.
가운데 거 누르면 되죠?
네, 가운데 거 누르면 이제 제일 먼저 켜지고 가운데 거 누르면 이제 오 초.
얘, 얘, 얘가 먼저 켜지고. 그냥 노래 한 번만, 그냥 그, 시작.
아니, 노래 천천히 틀어도 돼요.
아, 그래요? 오케이.
천천히 틀어도 돼요.
갈게요.
네, 이거 먼저 해주시죠.
오케이. 하겠습니다. 십 초 화이팅! 준비.
화이팅!
오, 사, 삼, 이, 일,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다 왔다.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왔다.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마지막. 오케이. 허리 한번 푸시고. 하나, 둘, 셋. 좋아, 셋. 호흡하고 바로 올라가야 돼. 가자. 발로 밀어. 네, 좋아. 두 개 남아. 두 개만 더, 두 개만 더. 빨리. 가자. 아이. 발로 세게, 높게. Last, last. 호흡하고 사 분 전에 끝내야 돼. 가자. 아이. 오케이. 여섯. Good.
호흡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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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천천히, 천천히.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열, 열하나, 열둘. 천천히, 천천히. 화이팅! 열둘. 가자. 열셋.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좋아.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페이스 좋다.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다 왔다. 조심. 스물아홉, 서른, 절반, 서른하나, 서른둘, 하자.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화이팅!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호흡하고 호흡하고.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화이팅! 마흔일곱, 천천히 열세 개만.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십, 오십, 오십. 하나, 둘, 여덟 개만 더, 여덟 개만 더. 셋, 넷, 다리 안 터진다. 다섯, 여섯, 네 개만 더, 네 개만 더, 네 개만 더. 엉덩이 세 개. 여덟, 두 개만 더, 두 개만. Last 두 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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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세 잡고 무릎 안 다치게. 아, 오케이. 우와. 파이팅! 좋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화이팅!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절반 넘었다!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삼분의 이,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화이팅! 서른다섯! 해야 돼, 해야 돼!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오케이, 마흔 last 열 개! 가자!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하고 싶어, 차라리. 하나, 둘, 좋아. 셋, 다리 힘주고, 넷, come on, 넷, nice.
다리 한번 털고. 아, 다리 마비, 마비 됐겠다, 진짜. 파이팅! 다섯 개! 로프 다섯 개! 에이! 다리 높게 올려. 두 방에, 무조건 두 방에. 오케이, 하나. 가자. 가야 돼. 구 분 남았다. 오케이. 두 방에. 오케이, 둘. 내려올 때 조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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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삼십 초 안에 하나 더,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삼십 초 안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두 방에. 높게. 오케이, 셋. 두 개만 더 하면 돼. 오십 초 안에 하나 더, 오십 초 안에 하나 더. 갑시다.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높게. 오케이. 라스트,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십 초 되기 전에, 십 초 되기 전에. 가자. 가야 돼. 다리 힘써, 힘써. 높게. 힘써. 오케이. 내려서 천천히 와가지고 오십 개. 집중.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노래. 천천히 해요, 천천히. 오케이, 하나. 둘. 일어나! 셋. 일어나! 넷. 엉덩이 먼저 들어. 다섯. 여섯. 무릎 조심. 일곱. 좋아. 여덟. 아홉. 열. 다 왔다. 열하나. 열둘. 페이스 좋다. 열셋. 열넷. 무릎 조심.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다 왔다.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화이팅! 서른, 라스트, 아, 이십 개, 이십 개, 이십 개.
와.
가자! 가자! 오 분 남았다. 이건 끝내자. 일단 이건 끝내자. 스무 개만 더. 가자! 하나, 둘, 셋. 집중, 집중, 집중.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개, 마지막 열 개, 마지막 열 개. Ten rep! 하나, 둘, 셋, 넷. 집중, 조심해서. 다섯, 여섯, 네 개만 더. 일곱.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세 개만. 여덟, 두 개. 하나, 마지막. 집중. Come on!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자. 사십, 사십, 이제 사십. 사 분 전. 사십 끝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화이팅! 열아홉, 스물삼 분 전! 가야 돼. 스물하나, 스물둘, 끝까지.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하자. 열다섯 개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해야 돼. 하나, 둘, 셋, 넷, last ten reps. 하나, 끝까지, 끝까지. 둘, 하고서 셋, 넷, 다 왔다. 다섯, 집중해, 집중해, 내려가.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두 개 더. 아홉, 오케이, 사십. 가자, 가자, 가자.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이 분 남았어, 이 분 남았어. 이거 네 개 일단 해야 돼. 피스톨까지 가자. 지금 가, 지금 가, 지금 가. 가자, 네 개. 오케이, 다리 높게 올리고. 높게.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하나. 무조건 두 방에 올라가야 돼. 조심해서, 조심해서. 일 분 삼십 초. 로프 끝내자, 일단. 로프 끝내자. 아니야, 가자. 에이! 높게. 다리 높게 올려, 그냥 힘들어도. 버텨. 다리 높게. 오케이. 오케이, 둘. 십구 분 안에 하나 더 잡아. 십구 분 안에 하나 더 잡아요. 가야 돼. 호흡은 어차피 계속 힘들어. 가자. 다리 높게, 다리 높게 올려. 미끌리면 안 돼. 미끌리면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마지막, 마지막 셋. 오십 초 남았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빨리 와. 아니야, 지금 해야 돼. 빨리 들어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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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높게. 미끌리지 마. 미끌리지 마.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포기하지 말고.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삼십 초, 삼십 초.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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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가자. 하나, 둘. 어, 어, 일어나. 아니야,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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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셋, 집중. 넷, 끝까지. 십 초. 다섯, 여섯, three, two, one, 그만.
여덟 개인가? 일곱, 일곱 개? 마지막 거 일곱 개였어? 여덟 개 아니야? 여덟 개? 왼발이 마지막이었어.
아, 왼발이.
여덟 개, 여덟 개. 딱 하고 끝났어.
아, 아 너무 더워.
아니, 허벅지 지칠 것 같은데, 이거?
아, 진짜 너무 아파. 아,
아니, 하면서 엉덩이가 점점 커져.
아, 아, 진짜 너무 아파.
와!
아, 사실 끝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진짜 안 되네. 아. 오케이, finish. Bye bye.
로프에서 좀 걸렸어, 로프에서.
그죠, 로프. 아니, 이게 저거.